네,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전에 어떻게 원통이랑 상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 보셨나요? 네, 이번에 할 거는 어, 여러분 그 쿠키 만들 때 모양 틀 이렇게 만들어서 네, 직접 모양 틀로 쓸 수 있게끔 한번 예쁜 디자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예쁘게는 좀 어렵겠죠? 네, 기본적인 거 해보겠습니다. 어, 토끼 모양 모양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그러면 토끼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원통을 가지고 왔습니다. 가로 세로 치수를 넣는데요. 네, 가로가 육십, 네, 탭 이용해서 옮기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클릭하시고 숫자 클릭하시고 육십, 탭 육십, 엔터 치면 네, 이렇게 둥근 원 기둥이 됩니다. 이거는 조금 지워 놓겠습니다. 네, 숨기고요. 네, 지금 높이가 이 센티미터입니다. 이십 밀리미터니까요. 좀 높은 경향이 있어서 이거를 십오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중심, 네, 클릭하시고 네, 숫자 클릭해서 십오 엔터 하시면 네, 높이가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토끼 얼굴이니까 토끼 귀를 만들려면 토끼 귀 따로 그 타원이 없습니다. 타원이 없으니까 원통, 마찬가지로 원통을 하나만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하얀색을 잡고 크기를 늘리고 줄이기, 줄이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네, 검정색을 잡으시고요. 네, 쭉 당겨봅니다. 네, 이렇게 모양이 바뀌죠. 토끼 귀 사이즈만큼 당기시고요. 네, 지금 이 원을 얼굴을 일 점 오, 십오로 바꿨으니까 네, 이 토끼 귀도 높이만 십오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토끼 귀가 두 개야, 두 개여야 되겠죠. 네, 이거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하나 만들었고요. 네, 어디로 갈까요? 네, 토끼 귀 얼굴 위에 이렇게 붙습니다. 맞나요? 네, 그런데 토끼 귀가 어떻게 해요? 너무 일자로 위로 십일자로 나란히 있죠? 이거를 각도를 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선택하시고요. 네, 바닥 쪽에 바닥 쪽에 돌릴 수 있는 모양이 움직여 보세요. 하나, 둘, 여기도 있죠. 여기는 세워서 움직이고요. 여기는 바닥에 돌려, 돌아갑니다. 클릭하시고요. 돌리면 되겠죠? 네, 이 친구도 클릭하시고요. 어디 있나? 여기 있네요. 이 반대쪽으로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네, 너무 많이 돌리지 말고 살짝 어, 네, 돌아갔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어, 두 개가 너무 가까우니까 이 귀 모양을 이동을 시키는데요. 마우스로 움직여도 물론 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하고 싶으시면 여기 방향키 있죠. 우리 키보드의 방향키 오른쪽 왼쪽 상, 어, 위로 아래로 네, 움직여집니다. 네, 적당한 위치에 갖다 놓겠습니다. 네, 지금 이 친구들은 불편하니까 선택해서 일단 지우겠습니다. 네, 이 친구도 선택해서 지우겠습니다. 토끼만 남았고요. 네, 지금 어, 선택을 하면요, 이렇게 귀하고 얼굴하고 따로따로 돼 있죠. 어떻게 할까요? 네, 하나의 개체로 만듭니다. 모두 선택해서 드래그해서 모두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 어디로 갈까요? 네, 그룹합니다. 그룹화를 시키면 네, 한 개의 개체로 바뀝니다. 지금 높이도 일정하게 십오 밀리미터로 했고요. 토끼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 토끼 모양으로 빵, 빵 모양 틀을 만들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아요. 테두리만 놔두고 이 안을 파줘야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모양과 똑같은 모양이 하나 더 있어서 그 모양으로 파내면 되겠죠. 맞습니다. 그러면 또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똑같은 완성된 토끼 모양을 했습니다. 지금 토끼 모양을 클릭하면, 클릭하시고 선택하시고 여기 하얀 점을 누르시면 사이즈가 나오죠. 네. 클릭하시고 숫자에 가서 클릭을 합니다. 지금 육십오니까 너무 두께가 두꺼우면, 테두리가 두꺼우면 빵틀이 잘 안 찍히겠죠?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양쪽에 이 밀리미터니까 한 사 밀리미터 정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육십오에서 사 밀리미터 빼니까 얼마죠? 네, 네, 육십일입니다. 그죠? 육십일. 네, 엔터 하시, 아, 엔터 아니고 탭 하셔도 되죠? 저쪽에 가서도 해야 되니까. 육십삼 점 구니까 얘도 어떻게 팔십구 정도로 할까요? 네, 팔십구 엔터 치겠습니다. 네, 토끼가 좀 작아졌죠? 네, 이거를 어떻게 해요? 네, 여기 구멍으로 변경을 하게 됩니다. 구멍 변경하시고요. 또 이 친구들을 중심으로 정렬을 해야 되겠죠. 두 개 모두 선택하시고 정렬, 정렬, 네, 정렬 같습니다. 가운데 정렬, 네, 가운데 정렬. 네, 이렇게 해봤는데요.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어, 두, 아, 처음 토끼 모양을 분명히 축소를 했는데요. 여기가 어떻게 밑에 잘 맞지가 않죠. 네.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어, 축소를 하면요. 얘가 위치가 잘 맞지가 않아요. 모양이 정확하게 잘 안 됩니다. 이런 단점이 있어요. 이럴 땐, 어, 이렇게 하나의 모양으로 만드시면 안 되고요. 네, 아쉽지만 네, 컨트롤, 컨트롤 Z에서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이거로 네, 명령 취소 버튼 누르셔도 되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돌아가야 되냐면 네, 그룹하기 전까지로 돌아가셔야 돼요. 아이쿠, 네, 여기서 하나하나씩 다 해서 붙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귀찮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고요. 뒤에 친구를 네, 구멍으로 만듭니다. 누구요? 이 두 귀 친구 두 개를 네, 정렬을 하고요. 아, 정렬하기 전에 네, 사이즈를 바꿔야 되겠죠? 네. 다시 바깥에 이 친구보다 조금 작게 클릭해서 아까 얼마 줄인다 했죠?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를 줄일 겁니다. 그죠? 네, 사 밀리미터를 줄이면 사십육 점 팔일, 네, 사십육 점 팔일 되고요. 여기서 탭 누르십니다. 네, 그 다음 이 친구는 사 밀리미터입니다. 이십, 얼마죠? 이십, 네, 삼 점 팔구입니다. 이십삼 점 팔구. 네, 뒤에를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죠? 네, 이렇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정렬을 하겠죠. 네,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네, 가운데 정렬, 네, 가운데 정렬. 네, 됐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약간 이게 각도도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각도 하기 전에 먼저, 네, 돌리기 전에 먼저 이거를 빼고 난 다음에 돌리는 게 더 정확할 거예요. 이번에는 여기, 여기서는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바닥도 뚫리면 안 되겠죠. 네, 바닥을 막아주겠습니다. 그러면 위쪽으로 이 밀리미터만 올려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올립니다. 이 밀리미터. 네, 됐습니다. 어떻게 해요? 합쳐서 네, 그룹하기. 네, 뚫어졌습니다. 그죠? 네, 뚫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일단 버리겠습니다. 이 친구를 복사를 해서 가져갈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네. 어, 얘는 어떻게 뚫려 있지 않네요. 다시 지우시고 네, 두 개 모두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네, 됐죠. 그리고 데리고 나옵니다. 네, 방향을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원, 원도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하나 더 만들었죠? 네, 가로 세로 사 밀리미터씩 줄이겠습니다. 오십육, 오십육 엔터 치시고요. 얘를 구멍으로 바꿉니다. 시간이 다 돼가니까 선생님이 말이 빨라지죠? 두 개 합치시고요. 정렬합니다. 네, 컨트롤 C, 컨트롤 V. 중간에 걸 선택해서 아, 여기 모양이 네, 선택해서 위로 올립니다. 얼만큼요? 이 밀리미터만큼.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한번 그룹